포렌식 성공률을 좀 저희 일반인들이 높이려면은 그 데이터를 혹시 지웠을 때 바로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그렇지.
병원이랑 똑같습니다. 일이 생기면 바로 오셔야 돼요.
아, 아, 일이 생기면?
음.
네, 왜냐면 이게 데이터라는 게 계속 덮어 씌워지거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내용을 삭제를 하면 다른 내용을 또 삭제를 했을 때 그 삭제했는 걸 또 밀어내요.
음.
불가피하게 데이터가 날아갔다 했을 때는 바로 오셔야 돼요.
중고폰이나 이렇게 폐폰 있잖아요.
네네.
반납하는 과정에 되게 중국으로 팔려가거나 해외 팔려가서 그게 다시 복원이 돼갖고 피싱의 원인이
네네.
아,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그 가능성이 가능한 게 솔직히 그거 아무리 자기가 초기화를 했다 하더라도 포렌식은 가능하거든요.
예. 음.
100%는 알겠지만 그런 식으로 해서 살려지게 되면은 그거를 뭐 협박이라든지 개인정보가 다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활동도 할 수도 있죠.
네. 음. 근데 제가 아는 사이버 전담하는 경찰관은 핸드폰을 부셔버리는 게 낫지 그거 헐값에 주고 파는 거는 약간 제정신이 아닌 행동이다 이렇게 얘기하셨.
우리야 뭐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부숴서 버리고 또 뭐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하면 되겠지만 대부분 일반 사람들은 폰을 다 중고로 팔게 다 팝니다.
예.
아, 그냥 버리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 그게 정말 위험하다는 거.
네, 그게 진짜 위험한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는 그렇게 보신다는 얘기죠.
네네네네.
저는 이 말씀을 좀 듣고 싶었거든요.
네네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